말씀 씨앗을 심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씨앗 시간이에요. 오늘 말씀은 시편 93편부터 95편까지 말씀이에요. 다 함께 말씀씨앗 심을게요. 시편 93편. 여호와께서 위엄으로 옷 입으시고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여호와께서 위엄으로 옷 입으시고 능력의 띠를 두르셨습니다. 세상이 굳게 서고 흔들림이 없습니다. 주의 보좌가 옛적부터 굳게 서 있습니다. 주는 영원부터 계신 분이십니다. 여호와여, 바다가 뛰놉니다. 바다가 출렁이며 소리를 높이고 철썩거리며 큰 물결을 일으킵니다. 높은 곳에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더욱 강하십니다. 큰 물결이 치는 소리보다 세시고 파도가 깨어지는 소리보다 더 강하십니다. 여호와여, 주의 법도는 굳게 서 있습니다. 주의 집은 영원히 거룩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94편. 여호와여, 사람들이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시여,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여, 빛을 비추소서. 이 땅을 심판하시는 재판장이시여, 일어나십시오. 교만한 자들이 마땅히 받아야 할 벌을 주소서. 여호와여, 악인들이 언제까지 흥에 겨워 날뛰도록 내버려 두실 것입니까? 그들은 교만한 말을 함부로 내뱉고 다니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은 떠벌리고 다닙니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누르고 주의 민족을 괴롭힙니다. 과부와 나그네를 살해하고 고아들도 죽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여호와는 이런 일을 보지 않으신다. 야곱의 하나님은 이런 일에 관심도 없다. 미련한 사람들아, 조심하라. 멍청한 사람들아, 언제나 깨닫겠느냐. 귀를 만드신 분이 듣지 못하시겠느냐. 눈을 지으신 분이 보지 못하시겠느냐. 세상 나라를 교훈하시는 분이 너희를 벌하지 못하시겠느냐. 사람을 가르치시는 분이 모든 것을 알지 못하시겠느냐. 여호와는 사람의 생각을 아십니다. 사람의 생각들이 바람결 같다는 것을 아십니다. 여호와여, 주의 교훈을 받는 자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주의 법으로 가르침을 받는 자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고난의 날에 주는 그들을 보호하실 것이나 악인은 무덤에 내려갈 것입니다. 여호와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결코 자기 민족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판단이 의로 돌아가 공정한 재판이 있게 될 것입니다. 정직한 자들은 다 만족할 것입니다. 누가 나를 도와서 악인을 치러 일어날 것입니까? 누가 내 편이 되어 악인과 싸울 것입니까? 여호와께서 나를 돕지 않으셨다면 나는 벌써 적막한 무덤에 있었을 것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쓰러질 것 같아라고 외칠 때에 주의 사랑이 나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내 마음에 큰 두려움과 걱정이 있었을 때에 주의 위로가 나에게 커다란 기쁨을 주었습니다. 부패한 왕권이 하나님의 친구가 될 수 없습니다. 그들이 만든 법은 백성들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그들이 모여서 의로운 사람을 해치려고 하고 죄 없는 사람들에게 형벌을 선고합니다. 그러나 여호와는 나의 성벽이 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바위이십니다. 주는 악한 자들이 지은 죄대로 갚으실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망시킬 것입니다. 95편. 다 와서 여호와께 기쁜 노래를 부릅시다. 우리 구원의 반석이 되시는 주님께 큰 소리로 외칩시다.
감사의 노래를 부르면서 주 앞에 나아갑시다. 음악과 노래로 주를 높입시다. 여호와는 위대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신들 위에 뛰어난 위대한 왕이십니다. 땅의 가장 깊은 곳도 그분의 것이며 가장 높은 산들도 그분의 것입니다. 바다도 그분의 것입니다. 이는 주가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손으로 마른 땅도 지으셨습니다. 다 와서 엎드려 주를 경배합시다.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읍시다. 그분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분 목장의 백성이며 그분이 기르는 양떼들입니다. 오늘날 여러분에게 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너희 조상들이 므리바에서 그랬던 것처럼 광야의 마사에서 그랬던 것처럼 고집부리지 마라. 그곳에서 그들은 나를 시험하였다. 내가 행한 일을 두 눈으로 보고서도 나를 시험한 것이다. 나는 40년 동안 그들에게 분노하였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그들은 마음을 다른 곳에 두고 있다. 나의 길을 도무지 알지 못하는 백성이다. 나는 화가 나서 맹세하였다. 그들은 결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오늘도 말씀씨앗 모두 모두 잘 심었어요. 우리 내일 또 만나요.